갈현 이 구역 실천형 리더 이선화입니다. 일부 추진체에서 이선화는 오에스 출신이다 라고 허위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이선화는 오에스 출신이 아닙니다. 오늘은 지난 몇 년간 제가 어떤 마음으로 이 길을 걸어왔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변화를 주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왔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처음 이 일에 나섰을 때 제가 사는 지역은 정비구역계에 포함조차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끝난 일이다. 추가 확대는 절대 안 된다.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믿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주민들과 함께 자필 서명을 받고 서울시와 은평구청을 오가며 민원을 제기하고 국회의원, 시의원, 구의원 등 모든 창구를 찾아다니며 목소리를 냈습니다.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은평구청의 추가 확대구역 편입을 위한 설문조사를 이끌어냈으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추가 확대구역이 포함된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되는 결실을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선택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속통합기획 선정 직후 주민참여단 회의 시 신탁 방식으로 재개발을 밀어붙이려 하였습니다. 또한 추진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조합을 설립할 수 있는 조합 직접 설립 제도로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주민의 뜻이 우선이라는 확신 아래 외부 세력이 주도하는 신탁 방식을 주민들과 함께 막아냈습니다. 추진위원회 구성도 주민의 반대와 의견 수렴 속에 무산되었습니다. 대신 저는 조용히 그리고 차근차근 주민이 중심이 되는 조합 직접 설립 방식을 제안드렸습니다. 조합 직접 설립 제도를 홍보하는 벽보도 붙이고 소식지를 제작하여 배포했으며 주민들의 질문 하나하나에 성실히 답변드렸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공개하고 자율적인 판단을 기다렸습니다. 그 결과 전체 동의율 칠십육 점 사 퍼센트와 조합 직접 설립 동의율 칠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갈현 이 구역은 조합 직접 설립 제도로 진행하는 구역이 되었습니다.
회유도 없었고 사은품도 없었습니다. 오직 진실된 설명과 선택의 자유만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매달 일 일 후원금 사용 내역을 증빙 자료와 함께 공개하고 있으며 사업 추진 방향을 위한 회의, 행정 대응까지 모든 절차를 준비위원님들과 함께 결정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결과도 공식 발표 이전에 박유진 시의원님에게 확인하여 정확하고 투명하게 단톡방과 유튜브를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갈현 이 구역 재개발은 단지 건물을 새로 짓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다시 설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기록하고 공유하고 책임지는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 온 변화, 그 중심에는 늘 주민 여러분의 용기와 신뢰가 있었습니다. 변화는 주민의 힘으로 만들어집니다. 앞으로도 주민이 중심이고 주민이 주인인 재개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